판례로 넘어갈게요. 판례. 자, 거기 이제 판례 있죠. 이 번 판례 있지. 이 번 판례 별표하세요. 이 번 판례 별표. 얘만 나와, 얘만. 됐죠? 그래서 제가 아까 처음에 얘기했잖아. 우리 시험의 육십 퍼센트가 판례 문제라고요. 통치행위도 이 판례로 문제가 나와요. 됐죠? 자, 그러면 판례 정리합니다. 자, 칠판 봐. 자, 이제 이건 집중해. 집에 가서 이 이 번 판례 도표 있죠? 이걸 싸그리 외워. 하나도 빠지면 다 외워야 돼. 다 시험에 잘 나와. 됐죠? 자, 그런데 얘들아 잘 들어. 나 잘 들어. 나 봐봐. 근데 우리가 판례를 공부할 때는요, 대법원 판례만 공부하면 돼요. 대법원 판례만 공부하면 돼. 대법원은 알지? 대법원 판례만 공부해. 근데 헌법재판소 판례는 공부 안 해도 되는데 대법원 판례하고 헌법재판소 판례가 서로 다른 입장을 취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건 시험에 나와요. 그래서 대법원 판례만 공부하고 헌법재판소 판례는 공부 안 해도 되는데 뭐는 공부해야 된다? 헌법재판소 판례 중에서 대법원과 다른 입장을 취하는 헌법재판소 판례는 공부를 해야 돼요. 그게 우리 행정법 과목에 한 네 군데가 있는데 그중 하나가 여기야. 그래서 여기는 대법원 판례와 헌법재판소 입장이 좀 달라요. 그래서 둘 다 알아야 돼. 됐니? 자, 갑니다. 칠판 보세요. 자, 먼저 칠판 봐. 자, 필기할 거 없어. 거의 다 책에 있죠. 먼저 대법원 판례부터 정리합니다. 자, 들어. 대법원은, 대법원은 통치행위를 인정해요. 통치행위를 인정합니다. 됐죠? 자, 칠판 봐. 그럼 대법원은 어떻게 할까요? 통치행위로 긍정한 판례에서는 소송을 제기할 수 없다. 이렇게 얘기했겠죠? 대법원은 통치행위 인정한다고. 통치행위에 해당되는 국가기관의 행위는 통치행위가 인정되니까 이게 통치행위다라고 법원이 판결하면 소송을 못한다라고 했겠지. 이랬어요? 통치행위가 뭐야? 법치행정 원리가 적용되지 않기 때문에 법의 구속을 안 받고 사법심사가 안 되는 국가기관의 행위라고요. 됐죠? 통치행위를 인정해서 소송 제기할 수 없다고 판결한 판, 판례도 있고, 이건 통치행위에 해당되지 않는다. 통치행위가 이건 아니다. 통치행위가 아니기 때문에 얼마든지 행정소송으로 다툴 수 있어 라고 말한 판례도 있다고요. 됐죠? 그래서 얘를 이제 외워야 돼. 어떤 케이스는 통치행위로 봐서 소송을 안 받아줬고, 어떤 케이스는 통치행위가 아니기 때문에 얼마든지 소송할 수 있다고 했는지 이 두 개 판례를 외우라고요. 됐죠? 자, 다시 한번 대법원은 통치행위를 인정하는 입장이기 때문에 뭐라고요? 통치행위로 봐서 소송이 안 된다고 판시한 판결.
통치행위는 이건 아니다. 행정이다. 소송할 수 있다고 반 판례 두 개라고. 됐죠? 자, 대법원 판례부터 외웁니다. 자, 그러면 대법원 판례 태도가 있고 사례가 있죠. 자, 먼저 대법원 판례 태도 갈게요. 대법원은 뭐라고? 통치행위 인정한다고. 그럼 판례 그 내용이 뭐겠어요? 통치행위 인정하겠다는 판례지 뭐야. 됐지? 나 봐봐. 이놈의 헬조선은 통치행위를 뭐로 인정한다고? 근거가 뭐라고? 권력분립설, 내적 한계설. 나 봐봐. 그러면 판례 이거 안 봐도 돼요. 판례 뭐라 했겠니? 자, 권력분립 또는 사법부의 내재적 한계에 해당되기 때문에 고도의 정치적 행위인 통치행위에 대해서는 소송 못한다. 이렇게 판시했겠지. 다시 한번, 고도의 정치적인 국가기관의 행위에 대해서는 통치행위에 해당되고 이런 통치행위는 뭐로 인해서 사법부의 내재적 한계로 행정소송할 수 없다. 이렇게 얘기했다고요. 됐니? 판례 봅니다. 자, 대법원 형광펜 빠박쳐. 비상계엄 선포. 비상계엄 선포는 고도의 정치적 군사적 성격을 갖는 것으로서 통칭이라는 얘기지. 이게 무슨 말이야? 비상계엄 선포는 통칭이다. 고도의 정치적 군사적 성격을 갖는 것이니까. 그래서 그게 잘 됐는지 못 됐는지 내지 필요성 여부는 계엄 해제권을 가진 국회만이 판단할 문제이고 사법기관인 법원이 계엄 선포 요건의 구비 여부나 선포의 당부당을 심사하는 것은 밑줄 치세요. 사법권의 내재적인 본질적 한계를 넘어서는 것이어서 적절치 못하다. 고 해서 통치행위를 인정합니다. 그래서 인정 근거를 내재적 한계, 권력분립설에 찾고 있어요. 되십니까? 자, 칠판 봐. 자, 칠판 봅니다. 갑니다. 하나 나왔네 여기. 자, 비상계엄 선포에 대통령이야. 대통령의 비상계엄 선포에는 판례가 통칭이다. 소송 제기할 수 없다. 이렇게 얘기했다고요. 됐죠? 자, 이게 뭐야? 뭐긴 뭐야. 그 머리 까진 새끼 있잖아. 두환이. 전두환이. 됐죠? 전두환이가 쿠데타로 박정희가 암살당한 다음에 전두환이가 그 뭐야 걔가 계급도 낮았죠? 쿠데타 일으켜가지고 정권을 잡았잖아요. 그러니까 뭐야? 국민들이 엄청 데모하고 난리 났다고. 그래서 어떻게 했어요? 이거 데모 잠잠하게 하려고 비상계엄 선포했다고. 알잖아. 여러분 한국사 공부 이 정도 알지? 됐죠? 그래서 신군부 세력인 전두환이가 비상계엄을 선포했다고.
헌법에 있어요. 대통령이 예외적인 경우 아주 국가 혼란 상태는 비상계엄 선포할 수 있어요. 비상계엄 선포했어요. 비상계엄 선포 행위는 대법원이 뭐라고 했다? 통치행위입니다. 소송 제기 못해요. 이렇게 했다고요. 이해됐니? 이게 일 번이야.